부분적분을 할 건데 얘 약간 숨어있는 그런 형태거든요. 치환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lnx가 코사인 안에 있는 각에 들어있으니까 요거를 한번 t라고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밑이 2가 있잖아요. 2의 t승이 x가 되는 거죠. 2의 t승이 바로 x다 라고 ln 입장 또 지수 입장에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2의 t승을 x라고 했어요. 두 개가 똑같은 말이거든요. 자, 이걸 양변에 미분을 하게 되면은 2의 t의 dt가 바로 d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dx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므로 얘네를 다 t로 한번 바꿔보려고 하거든. 그러면 코사인 t, lnx가 t니까요. 그리고 dx 자리에는 얘를 써. 2t의 dt. 그럼 전부 다 t로 바뀌면서 적분 변수가 x가 1일 때는 t는 0일 거고요. X가 2의 파이일 때는 t가 파이가 되는 거죠. 이제는 완전히 문제가 바뀌어버리는 거죠. X에 대한 식은 너무 복잡했지만 이걸 한번 lnx를 t로 치환했더니 훨씬 더 쉽게 우리가 많이 봤던 식으로 바뀌었거든요. 이거를 부분적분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것도 속해법으로. 왜냐면 얘네는 돌고 도니까 이거를 또 계산한 부분적분 안에서도 또 얘가 또 존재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미분할 친구, 계속 난 미분만 담당하겠다. 아니 나는 적분만 담당하겠다 할 친구를 나눠주시고, 그럼 얘를 그냥 코사인 할까요? 적분을 2의 t 하겠습니다. 얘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얘는 주구장창 2의 t가 될 텐데 여기서 멈추는 거죠. 왜냐? 얘도 코사인 t 2의 t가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integral로 끝내게 될 건데 이제 과거는 있고 이것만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랑 얘랑 코사인 t 2의 t 마이너스 얘랑 얘랑 곱하는데 플러스가 되겠네요. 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사인 t에 2의 t 되겠고 얘랑 얘랑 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t에 2의 t에 dt가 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건 이 정적분인데 이게 여기에 또 숨어 있으니까 넘어오면은 마이너스가 넘어가서 플러스가 돼서 두 배가 되는 거죠. 두 배를 한 일단은 코사인 t 2의 t에 dt는 얘네 둘의 합과 같다. 그래서 2t로 묶어주고 sin t 더하기 코사인 t가 될 텐데 여기 있는 2를 나눠줄 거잖아요. 어차피. 그러니까 2분의로 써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한 게 2분의가 되었잖아요. 근데 우리 0부터 파이까지라고 했단 말입니다. 그럼 0부터 이 값을 0 넣고 파이 넣고 계산할 거거든요. 그럼 먼저 파이를 집어넣으니까 2분의 2의 파이에다가 0 되고 마이너스 1 돼요. 거기서 뺄 거고요. 0을 집어넣으니까 2분의 1에다가 터지고 1이에요. 그래서 2분의 1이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를 뽑아보고 2분의 1 뽑고 2의 파이 더하기 1이 되겠습니다.